우리 시간에 단기 선교 출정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라스베가스 연합 인카운터 우리 2기 팀들을 위해서, 또 은혜동산 우리 17기 위해서, 또 우리 태국 라오스 2기, 또 우리 TD를 위해서 우리 시간에 자, 손을 앞으로 다 우리 뻗으시고 우리 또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먼저 그곳에 가셔서 흑암의 세력들을 물리쳐 주시고 많은 영혼들이 주님 만날 수 있는 역사 있게 해달라고, 또 우리 단기선교팀들 간 곳곳마다 정말 흑암의 세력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또 병약한 자들 없게 하시고 하나님 복음의 증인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강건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이 시간에 주여 부르짖고 다시 한번 더 우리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아버지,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아버지 채우시고 도와주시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태국 TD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아버지 팀 멤버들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행복한 아버지 가정과 아버지 기업을 하나님 아버지 붙들으시고 예수의 이름의 능력으로 아버지 채우시 아버지 은혜가 있기를 원하오니 주여 아버지 함께 하시고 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라스베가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연합 인카운터 아버지 이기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님 역사하시고 주여 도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의 복음의 땅으로 바꿔지는 역사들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또 은혜 동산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늘문을 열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귀한 사역을 통해서 아버지 구체적으로 아버지 성령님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임재하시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님 앞서 행하여 주시옵시고 흑암의 세력들을 물리쳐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아버지 하나님 팀 멤버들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주님의 살아서 역사하심이 증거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아버지 candidate들 하나님 만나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음성 듣고 변화의 역사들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합심해서 기도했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합심하여 구한 것을 들으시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 있는 도구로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합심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라스베가스 인카운터 2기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또 우리 인카운터 사역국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원하오니 하나님 마음껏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주님 라스베가스 땅이 아버지 복음으로 변화되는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은혜동산 또 17기를 또 기억하시고 렉터로 우리 장애규 장로님 세우셨는데 아버지 주님 기도하며 또 주님 앞에 매달리고 아버지 우리 팀 멤버들 하나님 앞에 쓰임 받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특별히 또 spiritual leader 우리 안경 목사님 성령 충만함으로 채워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팀 멤버들 candidate들 구체적으로 주님 만나는 역사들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태국 라오스 TD 2기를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렉터로 우리 또 정명섭 안수 집사님 세우셨는데 하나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종을 또 주님 영적 지도자로 또 세우셨는데 귀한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영육의 강건함을 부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가는 곳곳마다 복음의 흥왕연되는 역사들 일어날 수 있도록 아버지 태국 땅이 모든 전체가 하나님 말씀으로 아버지 부흥으로 성령의 역사로 변화되는 아버지 은혜가 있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사모해서 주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모든 심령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성령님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심령들 가운데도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구체적으로 주님의 음성 들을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시간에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 하늘문을 여시고 드려지는 손길 손길마다 하늘의 복으로 이 땅에 기름진 것으로 풍성하게 채워 주시옵시고 또 드리고 싶어도 드리지 못하는 마음도 하나님 기억하시고 모든 막혀져 있는 아버지 환경들이 다 예수의 이름으로 열려지는 역사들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